올케, 이번 주말에 집에 내려와서 우리 엄마 좀 봐줘. 내가 모임이 있는 걸 깜빡했지 뭐야?
저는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에 어머님 댁에 갔다 왔는데요. 주말에는 형님이 하시기로 되어 있잖아요.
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. 자기는 그냥 하라면 하는 거지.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? 어차피 동민이한테 이야기 다 됐어.
우리 남편한테요. 아니, 저한테 먼저 말씀하셨어야죠.
어차피 올케 바쁜 일 없는 것도 확인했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한번 해줘. 나중에 볼일 있으면 나도 한번 대신 봐줄게.
저도 진짜 피곤한데요? 주말에라도 좀 마음 놓고 쉬고 싶어요.
노인네가 기력도 없어서 누워만 있는데 뭐가 힘들다고 그래? 그냥 거실에서 티비나 보면서 대충 과자나 먹다가 와. 우리 엄마도 옛날처럼 까칠하게 구는 것도 아니잖아.
네, 알겠어요. 혼자 계신 어머님께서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쓰러지고 그 뒤로 거의 누워만 계세요. 풍을 맞으시긴 했는데 비교적 정신은 멀쩡하고 의사소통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시설에 들어가 계시라고 했더니 그럴 바엔 차라리 길바닥에 내다버리라고 하실 정도로 완강하셔서 온 식구가 돌아가며 고생하는 중이에요. 낮에는 활동 보조 하시는 분이 와 계시는데 저녁에도 어머님 옆에 사람이 하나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. 저희 어머님 성격이 정말 불같으시고 제가 처음 시집와서 어머님 때문에 엄청 울었어요. 누워 계시면서도 어찌나 까탈스럽게 굴고 저를 힘들게 하시던지 지난 십 년 돌이켜보면 어떻게 세월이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댁 식구들은 위로 신우가 둘이 있고 저희 남편이 막내예요. 신우들과 저희가 순번을 정해 번갈아가며 어머님 수발을 드는데 어머님께서 저희 남편은 뭘 할 줄 아는 게 없다 하셔서 항상 저만 오라 하십니다. 남편이라는 인간은 모든 집안 대소사를 저한테 다 맡겨두고 자기는 낚시하고 축구하러 다니고 세상에 이렇게 속편한 인간도 없다 싶어요. 주말에 나보고 어머님 댁 가라고 허락해준 게 당신이야? 아니 왜 나한테는 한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당신 맘대로 결정하는데?
그거 한번 너가 대신해줘. 그까짓 거 힘도 없는 노인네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들다고? 저번에 물어보니까 우리 엄마도 딸보다 며느리 오는 게 더 낫대.
당신 그게 지금 할 소리야? 딸들은 어머님이 해달라는 것도 안 해주고 집에 오면 거실에서 티비만 보고 있다면서 간병하러 갔는데 대체 왜들 그러고 있는 거야?
어차피 낮에 오시는 분이 웬만한 일은 다 해주시잖아? 그러려고 돈 주고 사람 쓰는 건데 너도 그냥 가서 대충 있다가 와. 혹시 응급상황 생길까 싶어서 사람이 지키고 있는 거니까. 괜히 오버해서 뭐 하려고 하지 말고.
어떻게 당신은 친엄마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그렇게 신경 쓰기 싫으면 어디 요양병원으로 모시기라도 하던가.
나야 그러고 싶지. 엄마가 안 간다고 싫다고 버티는데 별 수 있어? 재산은 다 엄마가 틀어주고 있으니 노인네 심기 거스를 수도 없고 누나들이나 나라고 좋아서 이러고 있는 줄 아냐? 조금만 참아. 어차피 요즘 보니 기력도 많이 없는 것 같던데.
무슨 말을 해도 진짜. 당신네 사람들 정말 지긋지긋해. 말은 신혼의 식구들이랑 셋이 돌아가면서 어머님을 돌보는 거라 했지만 이래저래 계산해보면 절반 이상 제가 어머님 곁을 지킨 거나 다름없습니다. 그나마도 신우들은 집에 와서 집안일에는 일절 손도 안 대기 때문에 시댁 살림까지 제가 다 맡아서 하다시피 했거든요. 진짜 이혼하고 도망가 버릴까 수도 없이 고민했지만 결혼하고 지금까지 집에서 살림만 해왔던 제가 남편 몰래 제 앞으로 챙겨둔 돈도 없었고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딸과 누워있는 시모를 생각하면 참아버리고 혼자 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어차피 저야 혼자 나가 살아도 대충 아무 일이나 하면 입에 풀칠을 하면서 살 수는 있겠죠. 그래도 일 년만 더 버티자, 한 달만 더 버텨보자, 우리 딸 대학 갈 때까지만 참아보자 하면서 지금까지 이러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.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진짜 올해 들어서 어머님 상태가 급속하게 안 좋아졌어요. 최근 병원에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눈에 띄게 약해지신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더 이상 집에서 돌보는 것이 불가능했고 두 달 전부터는 병원에 입원해 계셨어요. 그러자 이제 와서 남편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.
미안한데 이제 우리 엄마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딸은 내가 잘 키울 테니까 그냥 이혼하자.
무슨 말이야. 내가 뭘 어쨌다고 이혼을 해. 지금까지 당신 엄마 수발을 내가 다 들었는데 이제 와서 나가라고? 이혼 당할 만큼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왜 나가?
야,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는데 쓸데없이 힘 빼지 말자. 나도 너랑 이십 년 가까이 살았는데 이제 서로 얼굴 보는 것도 지겨워. 널 보면 설레지도 않고 여자로 느껴지지도 않아. 너도 다른 남자도 만나보고 네 인생 살아.
웃기는 소리 하지 마. 너 여자 생겼니? 너네 엄마 유산 들어올 생각에 나 내쫓고 그 여자랑 살림 차리려고? 절대 그렇게 못하지. 내가 이 집에서 헌신한 세월이 얼만데 빈손으로 나를 내쫓으려고 해? 내 딸 대학 졸업시키고 시집 가는 거 볼 때까지는 이 집에서 못 나가.
정 그렇게 딸이 좋으면 딸 데리고 같이 나가. 얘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내가 양육비 줄 테니까 두말 말고 도장 찍고 곱게 나가. 응?
절대 그렇게 못해. 내가 당신한테 이혼 당할 이유 하나도 없어.
너가 지금 엄마 재산 노리고 이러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혼할 때 유산으로 받은 건 재산 분할 대상도 아니야. 너 어차피 빈손이라니까?
누가 돈 달래? 내가 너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.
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혼하자고 하니 정말 황당함을 넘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. 아마 맨날 낚시 간다고 나가서 외박하고 돌아오는데 그때 만나는 여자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내가 너무 멍청한 삶을 살았구나 싶어서 후회에 눈물이 흐르고 결국 언젠가는 빈손으로 쫓겨나게 생긴 내 신세가 너무 처량하더라고요. 당장 다음 날부터 생활비로 쓰던 카드를 남편이 막아버렸고 저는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죠. 빨리 협의해서 다만 얼마라도 받고 이혼하는 것이 방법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모가 병원에서 모든 식구들을 다 불러들였고 그렇게 달려간 병원에는 이미 어머님이 부르신 공증인까지 와 있더라고요. 거기에서 어머님이 당신이 떠나고 나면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건지 유언을 남기게 되고 그 뒤로 상황이 백팔십 도 역전되어 버렸습니다.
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너가 우리 노인네한테 무슨 세뇌라도 한 거 아니야? 왜 내 몫의 재산이 너 앞으로 가는 건데?
병수발 들어준 순서대로 나누신 거라잖아. 그럼 당신 말대로 이혼하자. 나 우리 딸이랑 둘이 살고 싶어.
헛소리 하지 마. 그게 너 맘대로 되는 건 줄 알아? 법이 괜히 있어? 내가 우리 엄마 자식인데 내가 아니라 어떻게 너한테 유산이 갈 수 있는 건데?
그럼 그냥 법대로 해. 괜히 나한테 와서 따지지 말고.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새 삶을 살던지 말던지 나는 더 이상 상관 안 할 테니까. 어머님 가시고 나면 우리 깔끔하게 갈라서자.
웃기는 소리 하지 마. 너 대체 엄마를 어떻게 구워 삶았어? 내가 아들인데 최소한 나한테 절반은 줘야 할 거 아니야?
그거야 어머님한테 당신이 직접 물어보던지 하고. 아무튼 나는 당신이 처음 하자는 대로 이혼해 줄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.
야, 법대로 해. 법대로 하자.
어머님이 그때 자식들을 다 모아놓고 의외의 말씀을 하셨어요. 너무 긴 시간 병석에 누워있어 보니 자식놈들 다 쓸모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신우 두 사람에게는 땅이랑 시모가 살던 집을 나눠주시고 원래는 아들에게 물려주려고 했던 월세 나오는 빌라 건물을 남편이 아닌 제 앞으로 해주셨어요. 아마 남편이 저한테 이혼하자는 이야기를 했다는 걸 모르고 하신 일이셨겠죠. 그 뒤로 남편이 매일같이 어머님 계신 병원으로 달려가고 있지만 전혀 마음 바꿀 생각 없다고 하세요. 저도 남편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어머님 임종만 끝까지 지킨 후에 이혼할 생각입니다. 시댁 식구들 얼굴 안 보고 딸이랑 둘이 살면 얼마나 행복할지 벌써 기대 중이에요. 결혼하고 애 낳은 뒤로는 집에서 살림만 하고 어머님 수발 들며 살았는데 앞으로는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찾아서 좀 더 재미있게 살아봐야겠어요. 원래는 이혼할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남편이 먼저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맙네요. 딸도 이번 일을 계기로 아빠 얼굴 보기도 싫다 하고 말년에 버림받고 남편 혼자 살 생각하니 십 년 동안 묵은 체증이 확 내려가는 기분입니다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